네, 반갑습니다. B질란테입니다. 자, 업비트에 또 하나의 신규 코인이 상장되면서 개미들의 이목이 집중이 좀 되고 있는데요. 비토르 토큰이라고 하는 코인이에요. 뭐 예전부터 이 시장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뭐 다 알고 계시는 토큰이죠. 하지만 뭐 최근에 이제 시장에 진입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하고 어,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비체인 다들 아시죠? 바야흐로 이천이십 년도, 네, 맞아요. 불장 직전인데 비체인이 이제 여러 큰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많이 맺으면서 물류 혁신을 꿈꾸던 시절이 있었어요. 그때 비체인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 airdrop으로 지급해주는 이제 수수료 개념의 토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제 비체인을 전송을 할 때 수수료가 드는데 이 수수료가 바로 비토르 토큰이다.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업비트에서도 아마 공지가 있을 겁니다, 아직. 자, 브이티에이치오를 검색을 해보면 어, 자, 쭉 나오죠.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렇게 계속 지급을 하고 있었는데, 어, 그리고 이 가스도 같은 개념이에요. 네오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 가스를 줍니다. 네오를 이제 전송을 할 때 수수료가 이 가스기 때문에 네오코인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도 가스를 계속해서 받을 수가 있었어요, 최근까지. 어, 그래서 아마 이제 비체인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가스는 뭐 상장이 돼 있으니까 뭐 다들 아실 건데, 비체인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뭐 까먹고 있다가 난데없이 이제 쏠쏠한 수익 챙겨가신 분들도 많았어요, 이번에. 그런데 제가 왜 사지 말라고 하냐면, 뭐 비체인 토큰이 어쩌고 간에 역시나 이번에도 뭐 인생 역전 갑니다. 대반등 무조건 이 가격 미친 듯이 오를 겁니다. 중국 십사억 세력, 뭐 이렇게 좋은 이야기들이 좀 많이 있는데, 이 영상들의 대부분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상장 코인 중에 한두 가지 예시를 들면서 뭐 결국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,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, 뒤지게 먹을 수 있다, 요런 내용들을 진짜 많이 들었습니다, 이번에도. 어, 하지만 저는 진짜 잘못 물리면 정말 이 마지막 불장에 이 비토르 토큰만 바라보면서 손가락만 빨 수도 있다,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니, 지금 시점에서 이걸 탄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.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도박꾼들만 가지고 있지, 정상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여기를 이거를 무지성으로 타지는 않는단 말이야. 여기서 이제 나름 짠대가리 굴리면서 비체인 상승 따라 가보자 이러면서 물린 사람들 최근에 한두 번 봤습니까 진짜? 예시 많잖아요. 어, 이거 매직에덴, 매직에덴도 있고 바나, 바나도 있고요. 야, 차트 봐라 이거. 그 다음에 소닉 비엠, 최저가에 최저가에 최저가를 달리고 있죠. 이런 것들 봐. 이 비토르 토큰이 바이낸스에도 있는데 바이낸스를 보면은 비슷했어요, 다른 알트코인들이랑. 이번에 이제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전체적으로 좀 올랐고, 그때 올랐다가 이제 alt들 박살나면서 이제 같이 박살이 났습니다, 바이낸스에서도. 이 코인도 몇몇 alt들 빼고는 대부분 다른 알트코인들 흐름을 따라갔단 말이에요. 힘이 없었다가 업비트 상장빔 딱 나와주면서 우리 한국인들의 광기 어마어마하죠. 무려 사백 퍼센트 이상을 끌어올린 미친 상승력을 여기서 보여줍니다. 이때 김프가 최근 다른 알트코인들 상장했을 때 아시죠? 막 몇백 프로씩 껴서 상장을 했잖아요. 뭐 다들 아실 거지만 얘도 그런 케이스야. 어마어마하게 김프가 껴서 상장을 했지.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? 먹을 것 같거든. 지금 알트코인들 다 지지부진한데 상장 코인은 뭐 상장빔이다 뭐다 해서 선동질 엄청 하면서 이렇게 팍팍팍 띄워주니까 아, 십 퍼센트만 먹고 나와볼까? 이십 퍼센트만 먹고 나와볼까? 근데 이게 너무 빨리 변동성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더 먹으려다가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도 있고 뭐 다 가지각색인데 이런 걸 뭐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판다는 것 자체가 나는 진짜 도박이라고 생각해. 이건 투자가 아니야, 여러분들. 지금 산 사람들은 거의 무조건 오늘 안에 안 나오면은 마이너스 볼 가능성 높으니까요. 좀 이 열기가 식으면 매매를 하세요. 되게 이게 세이프라는 코인과 차트가 정말 비슷하게 가고 있거든요. 자, 세이프도 이제 이틀 동안 신나게 올려주다가 쭉 내려주고 그 다음에 신고점 한번 딱 찍어줬잖아요, 여러분들. 여기를 잘 찾으면 됩니다. 이 부분을. 괜히 뭐 다른 영상 보고 뭐 물려도 좋다, 무조건 뭐 상장빔 크게 나온다 그러는 이유가 이것 때문이거든요. 모카버스. 자, 모카버스가 이제 이렇게 상장을 하고 나서 좀 떨어졌죠. 떨어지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폭등 팍 폭등이 시작됐다. 그러니까 이제 비토르 토큰이 이걸 따라간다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얘가 뭐 비토르 토큰이랑 뭔 상관이 있습니까? 뭐 아무것도 없어요. 그리고 그때 당시의 상황이랑 지금 상황이랑 달라요. 이 날짜부터가 다른데, 시장 분위기부터가 다른데요, 여러분들. 그럼 얘도 뒤지게 올랐어야지, 모카버스처럼. 왜 이러고 있는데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모카버스 같은 경우는 어쩌다가 하나인 거야. 어쩌다 하나. 그러니까 어쩌다가 뭐 잘 때려 맞춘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상장 코인 중에 뭐 열 개가 있다고 하면은, 상장한 게 열 개가 있다고 하면은 그 중에 한 개, 진짜 많으면 두 개가 모카버스처럼 상장빔이 나와요. 근데 이 확률에 투자를 한다? 조금 그렇지 않을까요, 여러분들? 저 같으면은 못할 것 같아. 이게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, 여러분들. 먹는 거는 뭐 쥐꼬리만큼 먹을 것 같은데, 뭐 십이, 십 퍼센트 먹을 것 같은데 마이너스는 뭐 사십, 뭐 오십 이렇게 찍혀버릴 수도 있잖아요, 마이너스가. 그러니까 이제 비토르토큰 같은 경우는 이제 일 분봉을 보더라도 이거 봐, 좀 심각해요. 그러니까 비토르토큰 같은 거는, 이런 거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 앞으로 봉이 계속 나올 거잖아. 이제 네 시간 봉이든 뭐 일 분 봉이든 십오 분 봉이든 이게 계속 나오니까 진짜 이거 좀 크게 먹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 가지 뭐 on-chain 데이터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뭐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코인들 타이밍뿐만이 아니라 뭐 업비트에서 상승 나올 만한 코인들은 제가 매번 영상에서 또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. 텔레그램에서도 말씀을 제가 드리는데 그거는 영상 후반부에 공개를 좀 해드릴 거고, 자, 요번에 이때부터 큰 상승이 나왔던 하이브코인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 하이브코인 같은 경우에 오백팔십팔 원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, 자, 근데 이 코인이 십일월 달까지만 해도 이렇게 바닥이었어요. 근데 바닥에서 이렇게 천 원 넘게까지 큰 상승이 나왔던 코인입니다. 천 원까지. 근데 이 하이브가 이 바닥 구간에서의 시세가 이백육십 원대였습니다. 이백육십 원부터 이제 천 원까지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.
그래서 이 하이브 코인도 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 이제 진짜 죽은 코인인가 싶을 정도로 이제 이렇게 바닥에서 횡보만 계속 해주고 있었는데, 제가 지난번에 이 구간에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뭐라 그랬냐면 매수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매수 추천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. 자, 정말로 제가 하이브를 이때 당시 이백육십 원 구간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었는지 지난 라이브 영상 편집본을 잠깐만 복귀하고 오실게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 하이브 코인도요, 불장이 시작하게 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법한 코인입니다. 어쩌면 우리가 지금 불장 초입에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아직도 좀 바닥이라면 바닥에 머물러 있는 코인이죠. 지금 이백육십육 원에 위치를 해 있는데 최근에 여기 보시면 매집봉이 큰 게 두 개가 나왔고 피뢰침을 딱 세워줬죠. 제가 이런 거 말씀드렸어요. 이런 거 세력들의 테스트라고, 세력들이 곧 끌어올릴 건데 개미들이 어디까지 달라붙어 있나, 어디서부터 올려야 자신들이 이득을 크게 볼 수가 있을 건가, 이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 하이브코인 잘 째고 계시면 큰 상승, 못해도 삼월 연중고점 이상까지는 상승을 찍어줄 만한 애라서 저도 매수 들어갈 건데 타이밍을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릴게요. 메이저 코인들 매수하시고 이제 현금 좀 남으신 분들은 이걸로 좀 매수하셔서 계좌 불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잡코인들도 라이브 방송할 때 정확하게 추천을 드렸던 좀 바가 있습니다. 잡코인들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닥권에서 잡아야 이제 안정적으로 좀 내려와도 버틸 수가 있고 수익을 볼 수가 있다, 이렇게 보여드린 거고, 정확하게 삼월 연중고점 이상까지 상승이 나올 거다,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. 자, 매매 내역 보시면은 저도 매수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여기가 삼월 연중고점이죠. 저도 이렇게 삼월 연중 이상까지 오를 것 같으니까 매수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백육십 원 구간 정확하게 매수했죠. 몇 프로 수익이에요? 이백육십칠 퍼센트예요. 이백육십칠 퍼센트. 그냥 여러분들 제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 다 같이 매수하셔가지고요, 모두가 이제 이백육십칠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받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게 지금 뭐 이렇게 한 시간만 해도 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뭐 이렇게 뺐다가 다시 올리고 뭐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혼자서는 견디지 못하니까 이렇게 항상 바닥권이라 생각하는 곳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랑 이렇게 똑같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. 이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는요, 이제 업비트와 빗썸에서 상승 나올 코인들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. 자, 최근에 크게 수익 먹은 코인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, 자, 십일월부터 자, 십일월 이십칠일 날짜 보이시죠? 온도파이낸스 이제 천사백사십사 원에 매수 추천드렸고요.
매수 추천드리는 근거 정확하게 다 말씀드리고 있죠. 네, 페이팔과 체결된 호재가 있다. 그러니까 손절가를 길게 보더라도 큰 상승이 나올 거니까 홀딩 하셔라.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나서 십이월 사일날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제가 온도파이낸스 전량 사인을 드리면서 대략 칠 일에서 팔 일 정도 되는 시간에 지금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 몇 프로 수익 드셨을까? 칠십 퍼센트 이상 먹었어요. 칠십 퍼센트가. 뭐 온도파이낸스는 제가 예전부터 말씀을 자주 드려왔던 코인 중 하나고, 그 다음에 보면 체인링크도 있죠. 체인링크 십이월 십이일 날 제가 삼만 사천오백오십 원에 또 픽을 해가지고 이날 십이월 십이일 날 하루 만에 우리 몇 퍼센트 먹었죠 이거? 자, 십이월 십이일 이제 시작봉이 삼만 사천오십 원대인데 보시면 대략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. 뭐 이런 메이저 코인뿐만 아니라 가장 최근에 솔라 코인도 많이 올랐었죠. 이런 솔라 코인까지도 야무지게 다 챙겨가셨습니다. 최근에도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좀 영상만 보고 따라하기에는 시간도 좀 촉박하고 힘들다 뭐 이러신 분들은 무료 텔레그램방 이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. 뭐 여기 그냥 링크 따라서 입장하니까 유료방으로 안내를 하더라. 여기는 체험방이니까 더 자세한 타점을 받고 싶으면 돈 내라, 뭐 유료방 들어와라, 아니면은 뭐 유튜브 채널 멤버십 이거 가입해야 알트코인 추천방에 들어갈 수 있다. 다른 곳에서 많이들 이런 거를 경험을 하셨다고 하던데 저희는 뭐 유료방 따로 없고요. 멤버십도 일체 운영 안 할 겁니다. 제 채널 영상은 언제나 백 퍼센트 무료로 업로드가 될 예정이고, 여러분들의 입장료는 간단해요. 구독, 좋아요로 내시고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. 이외에도 많은 종목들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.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비트코인도 이제 브리핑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그냥 들어와서 활용하시면 됩니다. 들어왔는데 별로 도움 안 되면 뭐 이제 나가시면 되니까 밑져야 본전 아니겠습니까? 입장하시는 방법은요, 지금 제 영상 더보기란에 보시게 되면 제가 운영하는 홈페이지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. 그 링크가 걸려 있으니까 이제 홈페이지에다가 문의를 좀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게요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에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거를 알고 있지만 이제 좀 잘 추스리셨으면 좋겠다라는 말과 함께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B질란테였습니다.